이천이십육 년형 미쓰비시 파제로 스포츠는 강력한 외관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SUV 시장에서 주목받는 모델입니다. 전면부는 대담한 그릴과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결합되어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며 범퍼 디자인과 공기흡입구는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강인한 차체 라인과 알루미늄 휠이 조화를 이루어 SUV 특유의 안정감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엘이디 리어램프와 넓은 트렁크 공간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세심한 마감으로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넓은 좌석 공간과 충분한 legroom은 장거리 운전에도 편안함을 보장하며 가죽 시트와 전동 시트 조절 기능은 탑승자의 편의성을 높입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원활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에어컨과 유에스비 포트도 제공되어 가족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이천이십육 미쓰비시 파제로 스포츠는 다양한 엔진 옵션과 함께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이 점 사 리터 엠아이브이씨 디젤 엔진은 최고 출력 백팔십일 마력과 최대 토크 사백삼십 뉴턴미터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포더블유디 시스템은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차체 자세 제어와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등 다양한 안전 기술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신뢰성을 높입니다. 연비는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에서 균형 잡힌 효율성을 보여주며 SUV 특유의 강력한 주행 성능과 경제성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가격대는 기본 모델이 약 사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고급 트림은 옵션과 사양에 따라 오천만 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트림 옵션을 통해 고객의 필요와 예산에 맞춘 선택이 가능하며 경쟁력 있는 가격과 풍부한 사양은 미쓰비시 파제로 스포츠를 매력적인 선택으로 만듭니다. 운전 경험 면에서는 강력한 엔진과 안정적인 서스펜션 덕분에 부드럽고 안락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코너링과 직진 안정성 모두 우수하며 오프로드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장치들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주고 가족 단위 여행이나 레저 활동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미쓰비시 파제로 스포츠는 스타일, 성능, 실용성을 균형 있게 갖춘 SUV로 도시 주행과 아웃도어 활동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첨단 기술, 안전장치, 강력한 주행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대까지 고려하면 SUV 구매를 고민하는 소비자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퀄리티 높은 내외관과 탁월한 주행 성능, 그리고 다양한 편의사양을 통해 이천이십육 미쓰비시 파제로 스포츠는 동급 SUV 중에서도 경쟁력 있는 모델로 자리 잡고 있으며 앞으로도 꾸준히 주목받을 차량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